아, 맞다.
Thank you.
네, 알겠습니다.
가만히 있어. Willkommen. Wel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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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네.
루스펜. New face. New face. 루스펜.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루스펜은 보통처럼 따봉, 동그라미, 세모, X. 기억하고 있어. 카르밀라? New face. New face, 카르밀라. 인사해.
안녕하십니까?
카르밀라는 인기가 많아. 그래서 매번 다른 사람과 오는데 오늘은 뭐? 루스? 오케이, welcome, thank you. 에드워드, 일라이, new face, new face, 에드워드, 일라이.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뭐 좋은 일 있었어? 원래 무뚝뚝해. 하지만 대답할 때까지 들어놓으면 대답을 해주겠다. 알았지? 마지막으로 wow, 베스트. 베스트는 패션 그거 꼭 기억하고 알았지? 어디서 왔냐고 묻지는 마요. 이제 네 차례야.
네. <clears throat> 보름달 아래 열리는 문샤이닝 파티. 피 구하기도 힘들고 사냥도 힘들지. 나쁜 피, 맛없는 피, 먹다 남았는데 버리기 아까운 피를 칵테일 해주는 문샤이너.
Moonshine, moonshine, shining, moonshine. 오늘의 칵테일 Bloody moonlight, 묵은 피와 신선한 피 5대1
5대1.
병든 피와 건강한 피 3대1 on the rock. Moonshine, moonshine, 수상한 피 한 잔, 부패한 피 한 잔, 그래도 피 한 잔, 생명의 피 한 잔. Shining moonshine.
오늘의 칵테일 Bloody moonlight, 피 한 잔과 교환하는 love story.
피 한 잔과 교환하는
Charleston on the rock.
문샤이닝 문샤이닝 비밀의 숲에서 비밀의 술 한 잔, 초록빛 숲에서 새빨간 술 한 잔. Shining moon shining. 달빛 아래 모여드는 피에 줄인 방랑자들, 보름달이 떠오르면 목마름이 타오른다. 저 달 속에 차오르는 향기로운 새빨간 피, 더는 견딜 수가 없는 목마름이 타오른다. 문샤이닝 문샤이닝 비밀의 숲에서 비밀의 술 한 잔, 초록빛 숲에서 새빨간 술 한 잔. Shining moon shining.